요즘 에버랜드보다도 순천만 국가정원에 사람들이 더 많이 찾고 있다는데 경제적 낙수 효과는 어디로 갔는지 이 풀빌라는 벌써 망했습니다. 그런데 풀빌라에는 물이 없습니다. 물은 탱크로리로 싣고 와가지고 저 탱크에 담아서 수영장 물을 채웠는데 물 없는 풀빌라가 장사가 될 리가 있습니까? 순천만 국가정원 한 해 예산이 2천억인데 매출은 고작 100억. 낙수 효과도 없고 세금만 말아먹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전국에 계신 올빼미TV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전남 순천에 있는 풀빌라를 찾아왔습니다. 장사를 안 한 지는 대략 1, 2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건물은 아주 깨끗하게 최신식으로 지어놨는데 벌써 이렇게 망했습니다. 2017년에 오픈을 한 풀빌라인데 그동안 주인이 두 번이나 바뀌었습니다. 풀빌라나 카페 처음에 개업할 때는 개업발이 있어가지고 손님들이 많이 찾고 장사도 잘 됩니다. 그런데 그걸 계속 운영하다가는 이런 꼴을 보게 됩니다. 박수 칠 때 떠나라는 말이 있습니다. 개업해서 1, 2년 딱 그 정도의 영업 잘 될 때 그때 바로 팔고 빠져나와야 됩니다. 미련을 가지고 계속해서 영업하다가는 갈수록 손님은 줄고 결국에 적자가 나서 폐업을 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정자에는 먼지가 가득 쌓여 있고 이 크나큰 풀빌라를 지키는 건 저 고양이 한 마리밖에 없습니다. 수십억을 투자를 했는데 얼마 못 가서 결국 고양이 집을 만들어준 꼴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 풀빌라는 상당히 특이한 게 있습니다. 바로 저 수많은 물탱크들. 물탱크가 대략 보니까 한 30개 남짓 있습니다. 도대체 저게 무엇에 쓰는 탱크인지 자세히 한번 살펴봤더니 이 많은 탱크들은 호수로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탱크에 있는 물들은 전부 저 풀빌라 수영장으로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풀빌라에는 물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갑니다. 저 큰 풀장을 다 물로 채워야 되니까 얼마나 많이 들겠습니까? 수돗물을 썼다가는 도저히 수도 요금이 감당이 안 될 겁니다. 그러면 관정이라도 파야 되는데 여기 뚫어도 물이 안 나오는지 저렇게 외부에서 물을 조달해 가지고 이 많은 풀장을 다 채웠습니다.
차양막은 다 찢어져서 너덜너덜해졌고 영업을 안 한 지도 아마 1, 2년 정도 되어 보입니다. 올빼미도 전국에 있는 망한 풀빌라 여러 군데를 많이 가봤는데 여기같이 물이 없어가지고 외부에서 물을 싣고 오는 경우는 처음 봤습니다. 처음에 2017년도에 이 풀빌라를 지은 사람은 바로 다음에 다른 사람한테 팔았습니다. 매각 가격은 20억. 새로 산 사람도 2년 정도 영업을 하다가 또 다른 사람한테 21억에 팔았습니다. 손바뀜이 벌써 두 번이나 일어난 풀빌라입니다. 장사가 잘 됐으면은 아마 계속 영업을 했을 건데 계속 팔아치운 게 다 이유가 있겠죠. 지하수 관정이 없으니까 탱크로리 큰 차를 빌려가지고 매일 물을 엄청나게 채우다 보니까 건물값이 감당이 안 됐을 겁니다. 수영장 용수 확보도 안 하고 풀빌라를 지었다니 참 대단한 사람입니다. 요즘 풀빌라들은 숙박비하고 따로 풀빌라 이용할 때 물값을 받습니다. 보통 3만원에서 5만원 정도를 받는데 여기는 아마 더 비쌌을 것 같습니다. 물 없는 풀빌라 참 듣도 보도 못했습니다. 자, 호수를 보시면은 이 많은 탱크들이 다 풀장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매일 물을 싣고 와서 채우고 수영장 물을 빼내고 참 그것도 예사일이 아니겠습니다. 일반 수영장 같은 데는 물을 자주 안 갑니다. 여름에 냄새도 나고 그리고 거기서 쉬하는 사람도 있지만은 이런 풀빌라에서는 매일 물을 안 갈아주면은 손님 아예 안 옵니다. 제가 해질 무렵에 조금 늦게 도착해 가지고 화면이 좀 어둡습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솔직히 비싼 돈 주고 국내 풀빌라 여행 오는 것보다 비행기 타고 외국 가는 게 훨씬 더 쌉니다. 저 동남아 가보십시오. 20만원만 주면은 대저택 같은 풀빌라를 빌릴 수가 있습니다. 순천만 국가정원 박람회 공식 지정업소. 한 해 400만 명이나 찾는 순천만 국가정원, 에버랜드보다 요즘 사람들이 더 많이 찾는다는데 이 풀빌라는 왜 이렇게 쫄딱 망했습니까? 순천만 국가정원에는 엄청난 예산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2천억이나 들여가지고 아름답게 정원을 만들어 놨는데 사람들은 많이 오지만 결국에 적자입니다. 한 해 2천억을 투자했는데 매출액은 고작 120억.
보나마나 뻔히 적자인데 결코 적자라고 말을 하지 않습니다. 낙수효과가 크다. 적자가 나도 주변 상권은 활성화되었다. 이렇게 뻥을 치는데 막상 와보니까 상권이 이렇게 쫄딱 망했습니다. 지금 경매로 나와가지고 계속 유찰이 되고 있는데 처음에 감정평가액이 31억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계속 유찰하다가 최저가가 14까지 떨어졌는데 아직 입지라는 사람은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두 번이나 매각이 되면서 매각 가격은 20억, 21억 밖에 안 했는데 감정평가액은 31억. 실거래 시세하고 감정평가액이 10억이나 차이가 납니다. 요즘 감정평가사도 믿을 게 못 됩니다. 물이 나와도 제가 봐서는 한 20억 정도면 적당할 것 같은데 물도 안 나오는데 감정평가서는 30억으로 매겼습니다. 이거를 개조를 해서 리모델링을 해도 모텔로도 쓰지도 못할 겁니다. 모텔에도 물을 많이 쓰는데 물이 아예 없으니까 모텔 영업도 못하는 겁니다. 저 수많은 탱크들 한번 보십시오. 참 기가 찹니다. 물도 없는데 여기에 풀빌라를 지어서 영업을 하려고 했던 그 사람이 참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지하수 관정도 없고 물을 조달할 방법도 없는 이 풀빌라를 덜컹 20억 주고 사서 영업을 한 사람도 더 대단합니다. 옛날 저희 어렸을 때 동네에 큰 우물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수도가 안 들어와 가지고 매일 물찌개 지고 사람들이 물을 퍼다 날라서 집에서 물을 아껴 썼는데 딱 그때 기억이 떠오릅니다. 제가 초등학교 입학할 때쯤 우리 동네 수도 파이프를 집집마다 연결을 했는데 그 수원지는 바로 옛날에 쓰던 우물이었습니다. 주변을 살펴봐도 저수지 같은 것도 없고 옆에 조그만한 또랑이 하나 있지만은 물은 완전히 흙탕물이라서 쓰지도 못합니다. 국가정원 축제한다고 우리 공무원들이 또 엄청 고생이 많습니다. 꽃나무를 계절이 바뀔 때마다 심었다가 파냈다가 이걸 무한반복하고 있답니다. 봄이 되면은 봄에 꽃이 피는 꽃나무를 심었다가 계절이 지나면은 그 봄꽃나무는 파내고 다시 가을에 꽃피는 나무를 심는답니다. 이 짓을 계속하니까 지금 공무원 노조도 완전히 열받았습니다.
정원에 가보면은 큰 나무도 있고 그늘도 있고 그런 정취가 있어야 되는데 꽃만 가득 피어 있습니다. 요즘 날씨가 엄청나게 춥습니다. 여러분도 추위 조심하시고 올빼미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